한반도 최초로 이룩한 삼국 통일의 땅 경주. 평화 통일의 꿈을 담은 통일전. 신라의 중심에서 겨레의 염원을 하나로 묶는 통일 한반도의 중심으로, 남북 화합을 향한 굳건한 의지로 통일을 향한 힘찬 발걸음이 시작되는 곳, 통일전입니다. 우리에게 통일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 나는 평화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통일전을 찾아 그 답을 찾으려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아버지 때부터 내려온 우리의 소원, 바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평화 통일. 통일전은 겨레의 통일이라는 우리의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남북통일! 우리는 남북통일!
통일전 전각 안에는 태종 무열왕과 문무대왕, 김유신 장군의 영정이 모셔져 있고, 통일을 향한 격전의 현장을 보여주는 기록화가 긴 회랑을 따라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삼국통일 기념비와 사적비 등이 세워져 있어 통일 교육의 장으로 많은 청소년들이 찾고 있습니다. 찾고 싶은 경주, 쉬어가고 싶은 통일전. 넓게 펼쳐진 잔디밭에는 57종 5,500여 본의 나무가 심어져 있어 사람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다른 풍경으로 우리를 반기고 있습니다. 특히 가을이면 노랗게 물드는 통일전 앞 은행나무길은 경주의 가을 대표 명소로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삼국을 통일했던 신라 화랑의 정신을 오늘에 되새기며 남과 북이 화합하는 그날을 꿈꾸려 합니다. 신라의 혼, 통일 의지로 다시 살아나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사람들을 하나로 모아 고조선 이후 흩어져 있던 우리 겨레를 하나로 통일하고 민족 문화 발전을 위한 토대를 마련한 신라. 그리고 마침내 신라는 아름답고 섬세한 조화미를 바탕으로 찬란한 문화를 완성시켰습니다.
위대한 신라 문화를 이어받은 경주는 역사상 처음으로 통일국가의 위업을 달성한 신라의 자주정신과 화랑의 호국정신을 기리고 이를 이어받아 우리나라의 정신적 지주를 삼기 위해 경주시 남산자락 토함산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통일 기원의 전당인 통일전을 조성했습니다.
삼국통일의 위업을 기리기 위한 통일전이 경주 남산 기슭에 세워졌습니다. 통일전은 2만여 평의 대지에 신라 건축 양식을 최대한 살린 본전과 회랑, 서원문, 흥국문 등을 세우고 돌담을 쌓아 새로운 유적을 만든 것인데 문화재 관리국이 1년 5개월 만에 완성했습니다.
한반도를 통일해 민족을 하나로 묶은 신라의 삼국통일은 오늘날 우리에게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마음을 담아 신라가 매초성 전투에서 당나라 대군을 물리치고 삼국통일을 완수한 10월 7일을 기념하며 통일서원제를 매년 열어 신라가 이룩한 삼국통일이라는 위대한 자산을 바탕으로 한반도 평화통일의 의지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평화의 땅, 통일 한반도의 중심으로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며 믿음으로 벗을 사귀고 싸움에서는 물러서지 않으며 생명을 죽이는 일은 삼가라는 화랑 정신은 민족을 하나로 묶는 삼국통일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화랑의 정신을 물려받은 이 땅의 청소년들은 가까운 미래 한반도를 이끌어갈 통일 세대입니다. 분단의 장벽을 넘어 화합으로 다시 하나된 한반도를 만들어가고 있는 남과 북. 이제 새로운 통일 대한민국을 준비하며 통일 의지를 확고히 해갈 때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이자 후손에게 물려줄 가장 귀한 자산인 평화 통일을 위해 신라 삼국통일의 정신을 되새겨야 하는 지금, 자랑스러운 신라인의 후예이자 하나된 대한민국, 세계로 나아가는 화랑의 후예로 겨레의 염원, 통일 한반도를 향한 발걸음을 시작합니다. 신라가 이룩한 삼국 통일, 겨레에 남긴 위대한 유산.
찬란한 신라 문화의 근본이었던 화랑도 정신과 그 실천 강령을 거울 삼아 조국 통일 위업의 역군이 된다.
평화의 땅에 세워진 통일전, 미래 통일시대의 주역이 될 청소년들에게 굳건한 통일 의지를 대물림할 통일전에서 우리의 소원, 겨레의 염원, 한반도 평화 통일의 꿈이 시작됩니다. 분단의 갈등을 넘어 새롭게 써나갈 대한민국의 역사. 세계가 주목하는 평화 한반도를 위해 통일 대한민국의 내일을 꿈꿉니다. 통일전, 평화 통일을 향해 가다.